손매남 박사의 뇌 정신건강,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이시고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신 손매남 박사님, 손매남 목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 뇌 정신건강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예,
어, 오늘은 불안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리겠는데, 박사님께서 성경 한 구절 읽고 시작하면 좋겠다고 하셔서 제가 <laughs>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 잠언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십오 장인가요?
아, 십이 장이네요. 네, <laughs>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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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예.
이 말씀이세요.
네네. 이제 그, 여기서 이제 근심이란 말이 이제 영어 성경을 보면 그 불안, anxiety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번뇌케 하다는 것은 이제 New King James Version에 보면은 그 depression, 우울증을 일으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원문의 뜻은요, 그 마음을 가라앉다, 가라앉히다 그런 뜻입니다.
오.
그러니까 번뇌케 하다는 말은 조금 너무 비약되어 있고요.
네.
예, 사람의 마음에 불안이 있으면은 뭐 우울증을 일으킨다. 바로 그냥 그렇게 해석을 하면 더 정확한 해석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불안과 우울은 동전의 양립입니다.
네.
불안이 있으면 나중에 우울이 있고요. 우울이 있으면 이제 불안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아주 가장 적합한 성경 귀절을 지금 읽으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불안감이 오면 우울로 간다는 것은 이 정신병리의 시작이 불안감이라고 봐도 좋겠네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전에 이제 심리학자들은 이제 그렇게 봤죠. 정신분석학자들과 정신역동적인 학자들은 불안이 모든 정신병리의 이제 기본이다, 근본이다 이렇게 본 것이 그래서 틀리지 않죠.
네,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같이 봤었는데요.
네.
특히 이제 어린 시기에 이 불안감이 어, 어른이 돼서까지도 그게 계속 간다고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어릴 때 이제 가장 그, 어, 그 불안이 있잖아요. 이것은 그 원인이 너무 다양합니다. 그런데, 예, 예.
자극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분리할 때, 요즘 이제 어머니들이 직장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모네 집, 뭐 할머니네 집, 뭐 이렇게 뭐 고모네 집 할 것 없이 뭐 이렇게 아이를 갖다가 이렇게 아무 데나 맡기잖아요. 이제 그럴 때 위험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에, 미국 소아과학에서 나온 이론인데요. 어, 어릴 때 주 양육자를 두 번 이상 바꾸지 말라 그러거든요. 그것이 불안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주 양육자, 그러면은 주 양육자가 어머니잖아요. 그 다음에 누굴 것 같아요?
주 양육자가.
아빠 아닙니까?
<laughs> 왜냐면은 어머니하고 가장 닮아 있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laughs> 할, 할머니?
어머니하고. 이모.
아, 이모.
어, 예, 예. 이모는 이제 어머니하고 모든 습관, 행동, 모든 거 거의 다 닮아 있습니다. 어, 네네.
목소리도 많이 비슷하죠. <laughs>
그래서 아이들 보세요. 이모하고는 보통 절친합니다.
그렇죠.
고모하고 친한 사람은 제가 못 봤거든요. <laughs> 제가 못 봤어요. 그것이 이제, 그래서 함부로 그 우리 아이들을 갖다가 어, 길러주는 양육자를 막 이렇게 바꾼다든가 그런 건 대단히 위험합니다.
네.
자, 나중에 그런 많은 예화가 많습니다.
네.
그거는요. 실제 막, 예, 양육자를 바꿔가지고 어, 실제 문제가 일어난 예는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릴 때의 그 분리 헤어짐에서의 불안감을 갖게 되면 어른이 돼서도 그 영향을 미친다는 말씀이네요.
예, 예. 그것이 이제 소아기 청소년기에 연결시켜가지고 그때마다 어떤 다른 정신병리로 일으킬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 그 불안이 그렇게 중요하고요.
네, 그렇군요.
좀 더 우리가 뇌과학적으로 얘기한다면은, 어, 이게 이제 큰, 그때 이제 그 스트레스죠. 사실 말하면요.
스트레스로 오죠, 아이들에게.
그것이 이제 방임 자체 학대라든가 이렇게 분리라든가 이런 것이 학대입니다. 그래서 요즘 신경생물학자들이 쥐를 가지고 막 연구를 합니다.
네.
쥐를 가지고. 그래서, 어, 애기, 그 새끼쥐가 밖으로 나갔을 때 그, 그 새끼 쥐를 갖다가, 어, 안으로 데려와 가지고 핥아주고, 어, 보호해주고 이렇게 해보면 뇌 세포가 벌써 다르다는 거죠. 요즘 와서는 이제 그런 것이 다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고요.
네.
이때 이거 스트레스가 이제 아동기 어릴 때의 스트레스가 바로 요즘은 언제까지 가냐? 후성 유전학이라는 것이 요즘엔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가대, 가대를 거쳐서 삼 대까지 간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스트레스를 받아서 어떤 외상, 외상을 받으면 그때그때 우리가 처리를 해서 상담을 받거나 그래가지고 그때 해결을 해야지 절대 조금 불안한데 그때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어, 네.
자칫하면 그런 그것이 외상이 돼가지고 그것이 삼 대까지도 갈 수가, 삼, 사, 삼, 사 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불안하게 되면 이 정신 쪽에서는 방어를 하지 않습니까? 자동적으로.
그렇죠. 우리가 자, 자기도 그래서 아주 방어기제 제일 먼저 했던 그 우리 성경 귀절 있죠.
방어 기제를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을 보면요.
<laughs> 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한 여자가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투사죠.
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자기 자, 예, 어, 그렇죠.
네.
<laughs> 항상 우리 부부, 부부 상담하는데요. 보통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오잖아요. 어, 남자들은 이제 뒤늦게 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할 때 다 누구냐, 누구 얘기하냐? 남편 얘기. 시어머니가 잘못돼서 그렇다. 남편이 잘못돼서 그렇다.
그게 투사군요, 그게.
그게 다 투사죠.
아,
투사가 이제 정신병리가 근본이 그겁니다. 남의 탓을 함으로써 나의 불안을 갖다가 조금이라도 어, 방어하자는 거죠.
네.
그래서 푸사는, 푸사, 어, 이 투사는요, 우리 정신병리 아주 중요한 요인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어려움이나 죄의 문제를 다른 사람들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거군요.
투사. 그래, 그래서 그래야 내가 마음이 편하잖아요. 오늘 지각한 학생들한테 물어보세요.
네.
왜 지각했냐 하니까 버스가 늦었다든가, 자기가 늦게 나왔다는 얘기 안 하죠.
네.
교통이 너무 막혔다든가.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거짓말 제일 많죠. 거짓말하는 사람. 왜 늦게 왔니 그러면? 아, 지금요 제가 너무 교통이 막혀서 그랬다. 이게 다 투사를 해야 아, 우리가 마음이 더 편안하죠. 음, 음.
일종의 저 자동적으로 나오는 방어 기제군요.
예, 예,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쓰는 방어기제 하나가 어, 있습니다. 그것이 억압이라는 거, 억압.
네.
억압이 뭐냐? 고통일들이 있으면, 어, 감정이 있으면, 이 기억이 있으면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억눌려 버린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에게만 있는, 여성들에게 있는 화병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부부간에도 어떤 문, 억누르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냥 억눌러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표현을 하라는 거죠.
예.
자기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
예.
어, 그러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꼭 얘기를 나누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화내란 말이 아니고 어떤 일에 대해서 누가 화를 냈다든가 자기를 비방했다든가 그럴 때는 우리가 서로 말로 표현을 하라는 거죠.
네.
그럼으로써 자기 안에 있는 것을 갖다가 해소를 시킬 수가 있는 거지, 그대로 억눌러 놓으면 능도 아니죠.
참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참는 것은 능사가 아니고 그 나중에 이제 병이 됩니다.
참으면 병이 되는 거군요.
그것이 유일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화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음, 네.
뭐 예전에 뭐 못 듣고 삼 년, 말하지 말고 삼 년, 뭐 이 삼 년.
맞아. 다 벙어리 상년, 귀머거리 삼 년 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laughs> 교회도 <laughs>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저희
예. 사모님들이 보통 많이 참고 사시잖아요.
그렇지요. 아, 이제 목사님들은 좀 그 심리적으로 예를 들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 아내들은 이렇게 남편을 섬겨야 됩니다라고 외치잖아요. <laughs> 그러면 저, 저도 많이 그런 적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 집사람 눈치 보면요, 뭐라 하는지 아세요? 너나 잘해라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네, 네,
남편들은. 아내들은 기도원 가서 뭐 응답도 없지요. 그래서 이제 살아가면서 그 마음속에 참아오다가 이제 병이 생긴다고 하는 겁니다.
네,
뭐 자기 교인들한테 얘기하겠어요?
네,
가 여러 가지 심중에 있는 것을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사모님은, 사모님에게는. 그러니까 사모님들이 이제 병에 잘 걸릴 수 있는 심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불안 심리가 이렇게 방어 기제, 마음속에서 자동적으로 방어 기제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짧게 이 불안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짧게 말씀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어, 뇌가 이제 불안하다. 이제 우리가 불안하게 되면 뇌가 이제 기저핵이라는 부분이 과잉 활성화된다든가 또는 이제 막 짜증내는 애들 있잖아요.
네. 네.
예, 짜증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측두엽 기능장애가 있어서 그럽니다. 다 뇌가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자녀를 본다든가 그러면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 감마 아미노 butyric acid라고 하는데 그냥 가바라고 그럽니다. 쉽게 이런 것이 이제 부족했을 때 이제 생긴다고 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공황장애라든가 아니면은 좀 뭐 피티에스, 어, 이런 것도 다 예, 이런 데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바를 갖다가 이제 우리 투여해서 빨리 우리가, 어, 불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이런 이제 그 어느 부분이 좀 덜 발달되거나 전달 물질이 부족한지를 알면 치유가 훨씬 쉬워지겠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예, 이런 것을 우리가, 어, 심리 척도, 뇌기능 척도 검사지를 가지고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요.
네.
스트레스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표현하는 연습도 해야 되고요.
네. 무조건 참지 말고 표현하도록.
또, 예, 예. 그러고 아침에 이렇게, 에, 불안을 해소하는 것이 이제 운동이 좋으니까 운동도 하시고요.
운동, 운동도 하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손매남 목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이시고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신 손매남 박사님과 함께했고요. 상담 전화는 팔팔사 칠오구공 번입니다.